안녕하십니까, 정기평 법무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공유지분 이전등기 신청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솔로몬 홈페이지에서 접속하신 다음 메인 화면 왼쪽에 등기를 선택하시고 빨간 글씨로 된 어, 민원인 등기 사건 작성 도우미를 여신 다음 한 번 더 빨간 글씨로 된 어, 유튜브 촬영 사건 부동산 등기를 여시면 위에서 두 번째 에, 공유지분 이전 등기 신청과 관련된 확대된 법률 서식을 어, 보실 수 있습니다. 공유자는 그 지분을 처분할 수 있으므로 공유지분 이전 등기 신청은 단독 소유권의 일부를 이전하여 공유를 하는 경우, 공유자 전원의 지분 전부를 일 인에게 이전하는 경우, 어느 공유자의 공유지분 전부를 이전하는 경우, 공유지분 중의 일부를 이전하는 경우 등의 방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수수료는 어, 만 오천 원부터 만 원까지 신한은행 공과금 법원에 접수하셔서 납부하시고, 취등록세는 서울 이택스, 어, 지방의 위택스를 통하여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신청서 제출 방법은 인터넷 등기소를 이용하는 방법과 등기국 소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먼저 어, 인터넷 등기소를 이용할 경우에는 등기 신청에 들어가셔서 작성 관리에 들어가신 다음에 신규 작성을 여시고 어, 전체 유형 검색에서는 어, 소유권 이전을 선택하시고 부동산 표시, 지분 표시와 등기 원인 매매 등 거래 가액 입력, 다음으로 등기할 사항, 수수료 등 취득세 납부를 하신 후 어, 첨부서면을 첨부하여 어, 이폼 또는 전자적으로 어, 관할 에, 등기구, 등기소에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등기국 또는 등기소 창구를 이용할 때는 아래와 같은 어, 신청서를 작성하시며 어, 지분 표시를 하고 권리자 의무자를 표시한 다음에 에, 수수료를 납부한 후 매매 목록 등을 작성하여 어, 직접 등기국 소를 어, 방문하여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공유지분 이전 등기 신청과 관련된 어, 서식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위 설명과 관련하여 의문이 있으시면 어, 솔로몬 홈페이지 오른쪽 위 상단 무료법률 상담 코너나 어, 유튜브의 댓글 또는 전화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